전산세무 이 급 사십삼 회 일반전표 답안. 어, 매출처인 동해상사의 부도가 발생해서 당기 이전에 대손 처리를 했답니다. 대손 처리. 그리고 못해서 회수했죠. 회수. 대손 채권의 회수네요. 대손 채권의 회수. 대손 채권의 회수입니다. 대손 채권이 회수되면 회수된 금액 있죠? 뭘로 회수됐나 볼까요? 자기압 수표로 회수됐대요. 그럼 자기압 수표는 회수됐으니까 자기압 수표 계정과목 뭘 써요? 현금이라고 하죠. 칠천칠백. 그리고 대손 채권 회수되면 대변에 무조건 대손 충당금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손 충당금, 어, 분개할 때는 날짜는 아무데나 할게요. 차변에 현금이 됐고요. 칠천칠백. 대변에는 대손 충당금. 이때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 충당금이기 때문에 계정 과목 코드 번호는 백구 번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죠? 어, 그래서 차변에 현금, 대변에 대손 충당금 백구 번 사용했죠. 그리고 이 번 문제는 되게 중요한 문제죠. 되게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이 이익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대로 주주총회에서 확정돼서 배당 결의일에 배당금 확정된 거를 사월 일일 날 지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 일일은 배당금을 지급하는 날이고요. 배당 결의일 회계 처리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프로그램 시험 보셨을 때는 이월 이십일자 일반전표에 가면 이 회계 처리가 돼 있어야 돼요. 차변에 이월 이익 잉여금 천오백 요렇게 분개가 돼 있어야 된다고요. 그리고 대변에 현금 배당하면 미지급 배당금 천만 원. 요거는 이제 현금 배당이죠. 이건 현금 배당.
음, 아직은 지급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주식 배당하면 대변에 미교부 주식 배당금 오백 요렇게 처리한다고요. 요거는 주식 배당입니다. 요렇게 처리했던 부분들이 이월 이십일자에 가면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처리했었던 애들 중에 이제 미지급 배당금, 진짜 이제 현금 배당하면 대변에서 차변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도 주식을 배당하면 대변에서 차변으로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서 분개가 대변에 있던 미지급 배당금을 차변에 갖다 쓰면서 자, 천만 원을 배당을 주겠죠. 요 부분이 이제 현금 배당과 관련한 거예요. 미지급 배당금 천만 원 대변에서 차변으로 쓰면서 어, 백오십사만 원은 원천징수한 거죠. 원천징수하고 나머지는 팔백사십육만 원 현금 지급하네요. 대변의 현금. 그리고 원천징수한 거, 그리고 소득을 줄 때 세금 떼고 주는 걸 원천징수라고 한다고 했죠. 소득을 지급할 때 어, 배당소득세라고 해요. 아직 세법을 배우지 않았지만 배당소득세를 원천징수한 거야. 세금을 원천징수한 것. 이거는 계정 과목을 뭘 쓴다고요? 예수금이라는 유동부채 계정 과목을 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미지급 배당금은요, 대변에서 차변으로 보내면서, 미지급 배당금은 대변에서 차변으로 보내면서 현금 주는 거였고요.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대변에서 차변으로 주면서 없애면서 주식을 발행해 주는 거예요. 주식 발행하면 대변에 뭐가 늘어나는데요? 자본금이 늘어나죠. 그죠? 그래서 미교부 주식 배당금은, 미교부 주식 배당금 우리 자본 조정에 뭐라고 불러요, 얘를? 자본 조정이죠. 미교부 주식 배당금. 자본 조정에 자본에 가산할 자본 조정이라고 부르죠. 자본에 가산할 자본 조정이다. 이렇게 부르죠. 왜냐하면 미교부 주식배당금 대변에 있다가 차변으로 가면서 자본이 증가하니까. 그죠? 이렇게 처리합니다. 삼 번 상품을 구입했었는데 그걸 공장 종업원 업무에 사용하는데 사용했대요. 계정 과목은 잘 봐요. 나와 있죠? 소모품 B로 처리하랍니다. 그래서 사월 십이일 날 차변에 소모품 B가 되고요. 팔백 번대 소모품비 이렇게 아, 백만 원. 대변에 대변에 뭐더라? <laughs> 상품이죠. 오백 번대네. 상품, 상품. 공장 종업원이니까 오백 번대죠. 그래서 오백 번대 상품으로 바꿔주시고요. 대변에는 상품. 상품이 대변에 나가니까 재고자산이 대변에 나갔죠. 재고자산 보통 이제 원재료, 시험에서는 원재료, 제품, 상품 이런 애들이 대변에 나가면 꼭 요 적요팔 타계정 대체를 걸어주셔야 돼요. 에프 투 누르시면 여기에 팔 선택하셔도 되고요. 그냥 바로 팔 누르셔도 돼요. 여기 보이시죠? 팔 타계정 대체 요거 하나만 시험에서 평가를 합니다. 적요는 전산회계에서는 세무 이 급에서는 현재 시점에서 적요 팔 타계정 대체만 평가를 해요. 자, 사 번 개정세법 교육을 위해서 외부 강사를 초빙했고 보통예금으로 송금함과 동시에 기타 소득에 대한 원천징수했답니다. 강의료는 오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강의료 뭐라고 처리할 거냐? 교육 훈련비라는 판관비 계정 과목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세금 떼야 되는데 우리 어, 강의료가 어떤 강의료냐? 요게 기타소득 강의료래요. 기타소득. 그럼 기타소득 강의료는요. 강의료를 지급할 때는 차변에 교육훈련비라고 처리하고 돈 줄 때 어떻게 주냐면 원천징수를, 자, 강의료는 이 금액의 칠십 퍼센트를 필요경비로 봐줘요. 그래서 기타소득 강의료 오십만 원에서 필요경비, 옛날에 작년까지만 해도 팔십 퍼센트였다가 칠십 퍼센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만큼의 필요경비를 기타소득 강의료의 필요경비로 인정해줍니다. 이게 삼백삼십오만 원이죠. 그게 요거잖아. 삼십오만 원. 그러면 기타소득에서 삼십오만 원을 빼면 십오만 원. 이걸 기타소득 금액이라고 불러요. 이 기타소득 금액 십오만 원에 기타소득 원천징수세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그러면 얼마 나오냐면 삼만 원. 요거만큼을 세금으로 원천징수할 거고요. 이 삼만 원의 십 퍼센트가 바로 지방소득세입니다. 그래서 지방세까지 해서 삼만 삼천 원만큼을 원천징수한다라는 거예요. 여기 계산식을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 나와 있죠. 삼만 원. 지방세는 이 금액의 십 퍼센트야. 이 금액의 십 퍼센트.
소득세 십 퍼센트. 그러니까 그 금액은 삼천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삼만 삼천 원만큼을 원천징수한 거예요. 원천징수하면 소득을 지급할 때 원천징수하면 원천징수한 건 뭐라고 부른다고요? 예수금이라고 부른다고. 나머지는 보통예금입니다. 오 번 사채를 발행했죠. 사채 발행하면 대변에 사채라고 쓰고요. 액면가액만큼을 사채라고 쓰는 거죠. 액, 액면가액이야 요거. 액면가액만큼 사채라고 처리해요. 그리고 차변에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우선은 발행가액 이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 들어오는 건데 근데 법무사 수수료가 삼십 현금 지급됐대요. 그럼 사실은 보통예금 백이십 들어왔다가 현금 삼십이 나간 거잖아요. 결론적으로는 우리 회사의 발행가액은 얼마가 되는 거야? 그러면 백이십에서 삼십을 뺀 금액이죠. 구십만 원이 발행가액이 된다고. 사채를 발행하면서 들어온 돈은 결론적으로는 백이십 들어왔지만 사채 발행비가 삼십이나 나갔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들어온 돈은 구십인 거죠. 그죠? 그러면 요게 발행가액이 돼요. 발행가액. 구십만 원이 발행가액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액면가액은 백이고요. 발행가액은 구십이죠. 그러면 십만 원만큼 차이가 나잖아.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한다고요. 사채 할인 발행 차금. 하나 더 해볼까요? 가장 간단하게 해볼게요. 사채 할인과 관련해서 사채 액면금액은 천만 원이라고 할게요. 액면가액. 근데 보통 예금으로 구백오십 들어와. 곧 보통 예금으로 구백오십 들어와. 차이 나는 거 오십만큼을 뭐라고 한다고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한다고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 문제처럼 사채 발행비가 들었다라고 가정할게요. 어, 똑같은 사채 액면금액 천만 원인데 어, 보통 예금으로 구백오십이 들어와야 되잖아. 지금 저 위에처럼 하려면. 근데 사채 발행비를 십만 원 차감하고 보통 예금으로 구백사십 들어왔대요. 구백사십. 그러면 육십이 뭐가 되는 거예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돼요. 자, 다시 액면금액 사채 천만 원인데 보통 예금으로 구백오십이 들어와요.
보통예금 구백오십. 그리고, 그리고 사채 발행비를 여기처럼 사채 발행비를 현금으로 십만 원만큼 지급해요. 현금으로 십만 원. 그럼 결론적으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통예금은 구백오십 들어왔지만 현금으로 십만 원 나갔으면 결론적으로는 구백사십 들어온 거죠. 그죠? 위에 거랑 똑같다고. 들어온 거 구백사십인 건. 그럼 십만 원이 차변에 뭐가 된다고요? 사채 할인 발행 자금이 된다고. 얼마가? 육십만 원이. 사채 할인 발행 자금 육십만 원 이렇게 분개한다는 겁니다. 자, 전산세무 이 급 사십삼 회 기출문제 일반전표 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내 이름 이병진이었습니다.